오늘도 찬송 올려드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수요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51장입니다. 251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아멘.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아멘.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눈보다 더 흰 들아멘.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우리 1절과 3절만 한 번 더 드립니다. 놀랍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아멘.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3절 죄악에 물든 영혼을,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한 번 더 오렴. 주의 은혜. 아멘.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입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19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19절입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19절, 19절 우리 한 목소리 함께 봉독합니다. 12절부터 봉독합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다 같이 합니다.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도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그곳에 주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을 주의 은혜를 생각하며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일본의 작가 중에 엔도 슈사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바다와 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2차 대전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에 일본의 후방기지에서는 어떤 실험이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후방기지의 의사로 근무했던 로다라는 사람이 일본 군부의 명령을 받아서 미군 포로를 잡아다가 마취를 시켜서 생체 실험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미군 포로를 잡아서 진단한다고 거짓으로 하고 그 포로들에게 병이 들었으니까 이제 수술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거짓말까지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미군 포로가 처음에는 의심하고 거부해 보려고 했지만 적의 의사이든 아군 의사이든 의사만은 믿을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해서 그 의사의 말에 이 미군 포로들은 적극 동의하고 수술을 승낙해 줍니다. 일본 의사는 미국 포로의 몸을 해부해서 왼쪽 폐를 잘라내고 또 폐의 상엽 부분을 절단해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실험하기 위함이냐면 폐가 얼마나 남았을 때에 인간이 생존할 수 있느냐, 이것을 실험하기 위한 것이라고 해요. 또 다리를 잘랐을 경우에 얼마 동안 살 수 있는가, 이런 생체 실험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젊은 로다라 의사는 그 순간에 자기의 귓가에 반복해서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소리였냐면 죽였다. 그리고 나는 책임이 없다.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하지 않아도 누구도 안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나와는 상관없다. 나는 책임이 없다. 이런 갖가지의 소리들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 이후로 의사는 거의 자아를 상실하고 망령처럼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더욱 무서웠던 것은 그런 그 생체 실험을 한 게 아니었다고 해요. 더 무서웠던 건 뭐냐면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살아있던 그 사람의 폐를 보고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죽인 인간의 일부분을 보고도 무감각하고 괴로워하지 않는 무시무시한 자기의 마음을 보고 굉장히 무서워했다고 합니다. 그가 원했던 것은 가책이었다고 합니다. 가책. 조금의 양심의 가책. 가슴이 고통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마음을 찢는 회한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왜요? 자꾸 반복되다 보니까 거기에 무감각해진 것이죠. 마음의 감각은 점점 더 무디어져 갑니다. 이게 바로 무감각이 가져다주는 아주 무서운 예 중에 하나입니다.
나의 신체가 무엇인가 통증을 느낀다면 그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제가 어제 코로나 예방접종을 했는데 여기가 지금 굉장히 아파요. 이거는 굉장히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인 거죠. 만약에 제가 상처가 났는데, 몸에 상처가 났는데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 그것은 몸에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그건 아주 심각한 증상일 거예요. 이것은 비록 신체뿐만 아닙니다. 영화로 들었던 로다라라는 의사처럼 마음의 무감각이 더 무서운 거예요. 내가 아주 무서운 죄를 저지르고 있어도 그것에 대한 죄의식이 없고 반대로 아주 기쁜 일을 만났음에도 그것에 대한 감격과 감사의 마음을 느끼지 못한다면 이것이야말로 정말 심각한 수준의 중병일 겁니다. 감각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 마음의 감각을 잃어버렸다는 것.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에서 감각이 살아있어 그 감격을 그대로 감사로 표현하고 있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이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함께 우리 자신들도 함께 성령님의 조명을 받기를 소망해 봅니다. 다윗은 이제 통일왕국을 이룬 후에 다윗은 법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기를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법궤를 모셔오기 위해서 최선의 준비를 합니다. 인원도 3만 명에 가까운 인원들을 동원합니다. 악기들을 동원합니다. 그런데 1차 때 실패를 하지요. 그래서 그 법궤가 에벳 오돔에 가게 됩니다. 오벳 에돔의 집으로 가게 되죠. 그렇게 소망했던 법궤를 이제 모셔오게 됩니다. 그 기쁨과 감격은 이루 헤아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기쁨과 감격을 본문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4절과 15절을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워 오니라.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고 다윗은 그 감격과 기쁨을 힘을 다해 춤으로 지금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14절에 보면 힘을 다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원어를 우리나라 말로 직역하면 온 힘을 다해라는 뜻이에요. 온 힘을 다해. 14절에서는 힘을 다해라만 기록되어 있지만 원문을 직역하면 온 힘을 다해. 대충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온 힘을 다해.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소망했던 법궤를 모셔온 기쁨과 감격이 너무 커 온 힘을 다해 하나님 앞에서 춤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감격을. 아마 다윗은 이 감격의 마음을 춤 외에 더 표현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아마 더 했을 거예요. 더. 얼마 전에 올림픽이 끝이 났습니다. 메달을 딴 사람은 감격의 마음을 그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 기쁜 마음을 겉으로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메달을 따지 못한 선수들은 5년 동안 흘린 땀을 생각하며 아쉬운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그것들은 반드시 외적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드러난다는 겁니다. 기쁜 일이면 기쁜 모습으로, 슬픈 일이면 슬픈 모습으로 그 모습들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요. 지금 다윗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다윗 안에 가득 채우고 있는 그 기쁨과 감격이 춤이라는 외적인 모습으로 표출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안에 그 어떤 것이 채워져 있으면 그것은 반드시 외적으로 표출되어 있습니다. 왕이라는 체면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바지가 내려갈 줄도 모르고 춤을 추는 자신의 모습을 백성들이 어떻게 볼까? 백성들의 시선이 의식되지 않습니다. 오로지 순전한 마음으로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내 모습 그대로 주 받아주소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다윗은. 꾸미지 않습니다. 포장하지 않습니다. 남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한번 볼까요? 우리는 다른 것을 빼놓고서라도 구원이라는 크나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많은 시간을 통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은혜, 회개 말들을 들으면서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무뎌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대한 이 은혜, 그리고 구원이라는 이 감격스러운 은혜.
복음의 가장 핵심 가치인 십자가의 은혜, 사랑, 구원 등등을 설교하면 조금은 식상해합니다. 또 저 설교, 또 저 말, 또 저 예문, 이렇게 조금은 좀 식상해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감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매일, 매 주일마다, 매 예배 때마다 듣다 보니까 내 안에 감격이 메말라지니까 외적으로 드러나는 감사의 표현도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다윗이 법궤를 사모함 같이 우리 역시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사모했던 법궤를 모셔올 때 다윗을 가득 채웠던 그 감격을 우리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내 안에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채워질 때 그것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다윗처럼 외부로 표출되기 때문이에요. 내 안에 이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면 우리는 아무런 감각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영적 이 은혜가 내 안에 감격으로 자리 잡게 되면 우리의 영적 감각들이 살아납니다. 이 감격의 은혜가 나를 깨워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감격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순종으로 반응합니다. 예배로 반응합니다. 찬양으로 반응합니다. 헌신으로 반응합니다. 나눔으로 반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 감격의 은혜가 자리 잡고 있으면, 채워져 있으면 표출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안에 이 구원의 감격의 은혜를 회복하게 해달라고 우리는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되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사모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춤을 추면서 그 감격을 표출하고 있어요. 다윗이 이 감격의 은혜를 표출한 방식의 첫 번째, 춤을 추면서. 두 번째로 다윗이 감격을 표출했던 통로는 뭐냐면 예배였습니다. 예배. 자, 17절 볼까요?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감사의 표현이 예배로 표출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 첫 번째의 의미는 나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시 되는 아주 중요하고 또 중요하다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렇죠? 누군가에게 나를 가장 먼저 생각한다는 것. 그러면 그 사람에게 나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중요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동일합니다. 우리가 이 주일날을 구별하여 드리는 거, 십일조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은 첫 번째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내 삶에 가장 우선시 여긴다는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을 나의 삶에 가장 중요한 존재로 여긴다는 또 다른 믿음의 신앙적 고백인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정해놓으시고 그 안식일을 기점으로 한 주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3절에 보면 이 안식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나의 안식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우리